이천이십오 년 업데이트 가수 영탁에 대한 미공개 뜨거운 사실 여덟 가지. 트로트 톱스타의 막대한 재산 뒤에 숨겨진 비결과 현재 순자산 가치 전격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 복합적인 인물입니다. 무대 위의 화려함만이 그의 전부가 아니며 그 뒤에 숨겨진 삶의 궤적이 오히려 더 많은 이야기와 깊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순간들, 그가 살아온 길의 옆면을 차근히 들여다보며 트로트 톱스타의 명성 뒤에 숨겨진 여덟 가지 진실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진실. 회복과 선물을 통한 가족관계 재구축. 영탁의 사적인 삶 깊은 곳에는 가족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중요한 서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거 방송에서 그는 어머니가 자신 때문에 무속인이 되셨다 는 충격적인 고백과 더불어 아버지와 사 년 동안 연락이 끊겼었다는 사실을 털어놓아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그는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하며 진심으로 효심을 표현했고, 대중은 이를 가수 영탁이 아닌 아들 영탁으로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족에 대한 헌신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회복과 치유의 과정이며 그가 이룬 성공의 가장 따뜻한 결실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 진실. 돈보다 신뢰를 선택한 자산관. 여러 언론에서는 영탁의 행사 출연료가 약 삼천팔백만 원 수준이며 그의 총자산이 약 오백억에서 육백억 원대라는 추정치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영탁은 이 엄청난 수치를 화려하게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돈보다 중요한 건 신뢰와 팀워크라고 말하며 자신의 성공을 팬더 영탁이 딱이야와 스태프들의 헌신 덕분이라 강조했습니다. 그의 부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그가 무명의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 자산이며 그는 진정성으로 수익을 만든 가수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그를 별표 별표 감정이 경제가 된 사례 별표 별표라고 분석하며 그의 꾸준함과 진심이 팬들의 마음과 지갑을 움직인다고 설명합니다. 세 번째 진실. 노래는 재력 싸움 철학을 담은 자기관리 루틴. 영탁은 최근 노래는 결국 재력 싸움이다라고 말하며 매일 두 시간 이상 헬스와 유산소 운동을 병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력은 돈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백 퍼센트를 보여줄 수 있는 체력과 건강이라는 자산을 의미합니다. 그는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식단을 직접 관리하는 등 철저한 프로페셔널리즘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진짜 프로의 시대가 왔다 고 말하며 그의 이러한 노력은 단기적인 인기에 의존하지 않고 꺼지지 않는 심지처럼 오래 타오르는 그의 커리어를 지탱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네 번째 진실. 국내를 넘어 아시아로 확장된 활동 스펙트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영탁은 새 디지털 싱글 발표와 더불어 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 덱스포, 별표 별표를 확장했습니다. 서울, 대전, 대구, 인천 등 열 개 도시를 순회하며 팬들과 직접 만나는 이 투어의 티켓이 예매 시작 이 분 만에 전석 매진된 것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정의 축제를 만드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이천이십오 년 초 몽골 국회의사당에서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는 이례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한국 트로트 가수가 해외 정부 기관의 공식 위촉을 받은 것은 한국 대중음악의 영향력이 아시아 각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다섯 번째 진실. 음악이 먼저인 로맨티스트의 결혼관. 영탁은 현재 미혼이며 방송에서 사랑은 언젠가 오겠지만 지금은 음악과 팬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언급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별표 별표 이 시대 마지막 로맨티스트 별표 별표라 부르며 그의 진솔한 태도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에게 있어 사랑보다 지금은 음악이 먼저였고 그 선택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개인의 명예보다 공동체적 가치를 중요시하는 그의 철학을 반영하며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장기 지분으로 전환시키는 힘이 됩니다. 여섯 번째 진실. 선한 영향력으로 진화한 팬덤의 존재. 영탁의 팬 모임 별표 별표 산타클로스 별표 별표는 최근 동물보호단체에 사료 칠백 킬로그램을 기부하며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습니다. 팬덤은 단순한 응원 집단을 넘어 영탁이 추구해온 가치와 함께 움직이는 사회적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팬들과 함께 그 가치를 확장하며 스스로의 브랜드를 사회적 가치와 연결시켜왔고 이는 그의 이미지를 개인의 명성을 넘어 공적 신뢰 자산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진실. 심사위원으로서의 축적된 가치 증명. 영탁이 최근 음악 프로그램의 심사위원과 멘토로 활약하는 장면은 그의 축적의 가치를 가장 설득력 있게 증명합니다. 심사석에 앉는다는 것은 단순한 권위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탁의 코멘트는 기술적 지침과 정서적 지지를 동시에 제시하며 참가자의 지속 가능한 경력 설계를 돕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는 한국의 성공보다 한 사람의 생애를 더 무겁게 여기는 그의 철학을 드러내며 장르의 저변을 넓히고 후배의 성장 서사를 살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개인의 노력으로 끝나지 않고 장르와 산업 전체의 표준을 만드는 영향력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진실. 요란한 스파크가 아닌 지속 가능한 진화. 영탁의 커리어는 정점이나 반등 같은 단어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더 정확한 언어는 축적과 진화입니다. 그는 단기간의 화제성으로 커브를 그리는 스타가 아니라 실패와 학습 실전과 성찰이 층층이 쌓여 두께를 만든 예술가입니다. 그의 궤적이 원형의 파동처럼 계속 퍼져나가는 이유는 견고한 루틴과 투명한 관계, 학습하는 태도와 돌봄의 감수성, 그리고 무대 위에서 증명되는 실력이 서로를 지지하며 구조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가 되고 브랜드는 다시 장르와 산업 지역 사회의 가치를 환원합니다. 영탁의 이야기는 성공의 공식이 아니라 진심의 철학이며 그의 삶은 오늘도 새로운 챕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진실. 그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진심으로 회복과 선물을 실천해왔습니다. 과거 방송에서 그는 어머니가 자신 때문에 무속인이 되셨다는 충격적인 고백을 했었고 또한 아버지와는 사 년 동안 연락이 끊겼었다는 사실을 털어놓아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하며 효심을 표현했고 대중은 이를 가수 영탁이 아닌 아들 영탁으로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진실은 그가 부와 수입에 관해 갖는 자세입니다. 여러 언론에서는 그의 행사 출연료가 약 삼천팔백만 원 수준이며 총자산이 약 오백억에서 육백억 원대라는 추정치를 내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탁은 이 수치를 화려하게 내세우지 않습니다. 인터뷰에서는 돈보다 중요한 건 신뢰와 팀워크라고 말하며 자신의 성공을 팬덤 정탁의 딱이야와 스태프들의 헌신 덕분이라 강조했습니다. 그의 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가 오랜 시간 쌓은 신뢰 자산입니다. 세 번째 진실은 건강과 자기관리에 대한 그의 새로운 루틴입니다. 영탁은 최근 노래는 결국 체력 싸움이다라고 말하며 매일 두 시간 이상 헬스와 유산소 운동을 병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식단을 직접 관리하면서 무대 위에서 백 퍼센트를 보여주기 위한 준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진짜 프로의 시대가 왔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 진실은 그의 활동 스펙트럼이 국내에 머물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그는 새 디지털 싱글 발표와 전국 투어, 콘서트 테이크쇼를 확장했고 서울, 대전, 대구, 인천 등 열 개 도시를 순회하며 팬들과 직접 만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티켓이 예매 시작 이 분 만에 전석 매진된 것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정의 축제를 만드는 장을 만들어 왔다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 진실은 해외 활동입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오 년 초 몽골 국회의사당에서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그것도 한국 음악가로서 해외 정부기관의 공식 위촉을 받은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는 위촉식에서 음악은 국경을 넘어 마음을 잇는 언어라고 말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영향력이 아시아 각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여섯 번째 진실은 그의 결혼관 및 연애관입니다. 영탁은 현재 미혼이며 방송에서 사랑은 언젠가 오겠지만 지금은 음악과 팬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언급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이 시대 마지막 로맨티스트라 부르며 그의 진솔한 태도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에게 있어 사랑보다 지금은 음악이 먼저였고 그 선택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일곱 번째 진실은 팬덤의 존재와 그 영향력입니다. 그의 팬 모임 산타클로스는 최근 동물보호단체에 사료 칠백 킬로그램을 기부하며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습니다. 팬덤은 단순한 응원 집단을 넘어 영탁이 그려온 가치와 함께 움직이는 사회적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팬들과 함께 그 가치를 확장하며 스스로의 브랜드를 사회적 가치와 연결시켜왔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진실은 그가 단순히 히트곡 메이커가 아니라 진정성으로 수익을 만든 가수라는 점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그를 감정이 경제가 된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영탁은 화려한 언행 대신 꾸준함과 진심을 쌓았고 그 진심이 다시 팬들의 마음과 지갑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지금도 작업실 한편에서 새 노래를 준비하며 부모님을 찾아뵙고 팬들과 커피 한 잔을 나누는 일상을 이어갑니다. 영탁의 이야기는 성공의 공식이 아니라 진심의 철학입니다. 그는 돈보다 사람을, 명예보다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이제 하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는 자신과 싸우며 성장했고 그 여정을 노래로 풀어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인생의 서사이며 그의 삶은 오늘도 새로운 챕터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영탁의 커리어는 정점이나 반등 같은 단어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더 정확한 언어는 축적과 진화입니다. 그는 단기간의 화제성으로 커브를 그리는 스타가 아니라 실패와 학습, 실전과 성찰이 중층이 쌓여 두께를 만든 예술가입니다. 무대 밖에서는 루틴과 관계, 브랜드 거버넌스를 다듬고 무대 위에서는 호흡과 공감, 이야기의 밀도를 키웠습니다. 이 느린 공정이야말로 영탁이라는 이름의 내구성과 복원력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의 커리어는 요란한 스파크가 아니라 꺼지지 않는 심지처럼 오래 타오릅니다. 팬들이 체감하는 변화도 그 지점에 있습니다. 한국의 바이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신뢰가 차곡차곡 쌓여 일상에 스며드는 과정. 그 길의 끝에는 스타가 아니라 동시대의 의미가 자리합니다. 최근 그가 음악 프로그램의 심사위원과 멘토로 활약하는 장면은 이 축적의 가치를 가장 설득력 있게 증명합니다. 심사석에 앉는다는 것은 단순한 권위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르의 문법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현장성이 살아있는 피드백을 제공해야 하며 참가자의 가능성을 과잉평가도 평가절하도 하지 않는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
영탁의 코멘트가 주목받는 이유는 기술적 지침과 정서적 지지를 동시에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호흡, 발성, 리듬, 딕션 같은 알고리즘적 요소를 짚어주면서도 곡의 맥락과 이야기를 어떻게 몸의 기억으로 번역할지까지 안내합니다. 경쟁을 부추겨 단기 성과를 뽑아내기보다 데뷔 이후 지속 가능한 경력 설계를 돕는 태도는 단순한 성공보다 한 사람의 생애를 더 무겁게 여기는 그의 철학을 드러냅니다. 그 철학은 결국 후배의 성장 서사를 살리고 장르의 저변을 넓힙니다. 영탁의 영향력 확대는 단지 시청률과 출연 빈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요와 공급, 팬덤과 플랫폼, 공연과 커머스가 서로 얽힌 생태계에서 그는 신뢰를 매개로 네트워크 효과를 증폭합니다. 라이브 콘서트의 체험 가치가 온라인 클립의 확산을 낳고 온라인의 호감도가 굿즈와 광고의 구매로 이어지며 다시 사회 공헌과 로컬 프로젝트로 환원되는 선순환 구조. 이 선순환의 핵심은 진정성의 가시화입니다. 그는 과시 대신 루틴을, 말보다 실행을, 단발성 기부보다 공동체적 체질 개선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 팬덤은 소비 집단을 넘어 시민적 감수성을 지닌 참여자 집단으로 자라나고 브랜드는 개인의 명성을 넘어 공적 신뢰 자산이 됩니다. 영향력이 커질수록 가벼워지기 쉬운 콘텐츠 시장에서 그는 반대로 무게를 더합니다. 산업적 관점에서도 그의 행보는 유효합니다. 트로트의 전통적 핵심층이었던 중장년층을 단단히 지키면서 티비 예능과 디지털 숏폼, 팟캐스트형 인터뷰, 세션 협업 등을 통해 이천삼십 세대의 문화 소비 지형에 맞는 접점을 만들어 왔습니다. 레퍼토리의 서정성과 편곡의 현대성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선택은 장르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음악의 스토리텔링을 확장합니다. 티켓 파워와 체류 시간, 굿즈 객단가, 스폰서십의 적합도 같은 지표가 안정적으로 상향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단지 유명세의 결과가 아니라 기획 단계에서부터 경험 설계를 중심으로 둔 운영 역량의 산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많은 스타들이 정상에 선 후 방어 전략을 택할 때 영탁은 여전히 학습자의 언어를 씁니다. 아직 배우는 중이다. 이 한 문장은 업무 방식과 팀 문화, 파트너십의 윤리까지 규정합니다. 장르의 선배로서 가지는 영향력은 권위를 쌓는 데 쓰이지 않고 현장의 체온을 올리는 데 사용됩니다. 심사석에서, 리허설 스튜디오에서, 지역 공연장에서 그는 자신이 받은 배려와 배움을 다시 나누며 네트워크의 온도를 높입니다. 그 온기가 결국 시장의 신뢰도를 올리고 신뢰가 또 다른 기회를 불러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영탁에게 재도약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떨어진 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의 궤적이 원형의 파동처럼 계속 퍼져나가기 때문입니다. 파동의 중심에는 음악이 있고 그 테두리에는 사람과 이야기, 그리고 공동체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은 그 파동에 새로운 원을 더합니다. 장르의 다음 세대가 그 원을 받고 더 멀리 나아가도록 길을 그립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유명세와 영향력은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시기와 이슈에 흔들리는 일시적 지분이 아니라 신뢰와 축적이 보증하는 장기 지분으로. 결론적으로 영탁의 다음은 우연이 아니라 필요입니다. 견고한 루틴과 투명한 관계, 학습하는 태도와 돌봄의 감수성, 그리고 무대 위에서 증명되는 실력이 서로를 지지하며 구조를 이룹니다. 그 구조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가 되고, 브랜드는 다시 장르와 산업, 지역사회의 가치를 환원합니다. 그는 하나의 스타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이 지속 가능성이라는 난제를 풀어가는 방식 자체가 됩니다. 심사위원석에서의 한마디, 라이브에서의 한 호흡, 로컬 프로젝트에서의 한 약속이 모여 내일의 표준을 만듭니다. 멈춤의 징후가 보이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영탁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멀어집니다. 산업적 관점에서도 그의 행보는 유효합니다. 트로트의 전통적 핵심층이었던 중장년층을 단단히 지키면서 티비 예능과 디지털 숏폼, 팟캐스트형 인터뷰, 세션 협업 등을 통해 이천삼십의 문화 소비 지형에 맞는 접점을 만들어 왔습니다. 레퍼토리의 서정성과 편곡의 현대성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선택은 장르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음악의 스토리텔링을 확장합니다. 티켓 파워와 체류 시간, 굿즈 객단가, 스폰서십의 적합도 같은 지표가 안정적으로 상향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단지 유명세의 결과가 아니라 기획 단계에서부터 경험 설계를 중심으로 둔 운영 역량의 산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많은 스타들이 정상에 선 후 방어 전략을 택할 때 영탁은 여전히 학습자의 언어를 씁니다. 아직 배우는 중이다. 이 한 문장은 업무 방식과 팀 문화, 파트너십의 윤리까지 규정합니다. 장르의 선배로서 가지는 영향력은 권위를 쌓는 데 쓰이지 않고 현장의 체온을 올리는 데 사용됩니다. 심사석에서, 리허설 스튜디오에서, 지역 공연장에서 그는 자신이 받은 배려와 배움을 다시 나누며 네트워크의 온도를 높입니다. 그 온기가 결국 시장의 신뢰도를 올리고 신뢰가 또 다른 기회를 불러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영탁에게 재도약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떨어진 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의 궤적이 원형의 파동처럼 계속 퍼져나가기 때문입니다. 파동의 중심에는 음악이 있고 그 테두리에는 사람과 이야기, 그리고 공동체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은 그 파동에 새로운 원을 더합니다. 장르의 다음 세대가 그 원을 받고 더 멀리 나아가도록 길을 그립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유명세와 영향력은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시기와 이슈에 흔들리는 일시적 지분이 아니라 신뢰와 축적이 보증하는 장기 지분으로. 결론적으로 영탁의 다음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견고한 루틴과 투명한 관계, 학습하는 태도와 돌봄의 감수성, 그리고 무대 위에서 증명되는 실력이 서로를 지지하며 구조를 이룹니다. 그 구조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가 되고, 브랜드는 다시 장르와 산업, 지역사회의 가치를 환원합니다. 그는 하나의 스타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이 지속 가능성이라는 난제를 풀어가는 방식 자체가 됩니다. 심사위원석에서의 한마디, 라이브에서의 한 호흡, 로컬 프로젝트에서의 한 약속이 모여 내일의 표준을 만듭니다. 멈춤의 징후가 보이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영탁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멀어집니다.